오늘 뭐 먹지? 쌈배추 청국장 레시피를 소개합니다. 떡 부자가 된 찹쌀 쑥 인절미 만드는 법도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해풍 맞고 자란 국산 쌈배추 4kg. 아삭함이 살아있는 신선한 쌈채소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1% 특가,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얼었던 입맛도 사르르 녹이는 곰곰 옛날 청국장찌개. 톡 터지는 깊은 풍미가 일품이에요. 지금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,970원에 간편하게 즐기는 따뜻한 밥상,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맛있는 쇠고기 풍미를 더해주는 다시다 골드. 지금 구매하시면 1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요리의 깊이를 더하는 다시다 골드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2위입니다. 고소한 풍미 가득한 에드몬드팔롯 홀 그레인 머스타드. 2% 할인된 5,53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whole grain과 특별한 맛의 조화로 요리의 풍미를 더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촉촉하고 쫄깃한 국내산 찹쌀쑥 백인절미. 아침, 간식, 식사 대용으로 든든하고 좋아요. 굳지 않아 언제나 맛있게 즐길 수 있죠. 답례품이나 명절 선물로도 훌륭해요. 5% 할인된 가격으로.